우리는 살아가면서 죄를 지었고 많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죄도 없고 실수도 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 때 그들은 수치심과 죄책감과 두려움을 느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실 때 숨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죄를 짓거나 실수를 하면 죄책감과 수치심과 두려움을 느끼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죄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갈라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고 하나님과 화해하게 해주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죄책감과 수치심과 두려움에서부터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지은 죄를 그냥 잊어버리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죄를 고백하고 용서받으면 자유를 얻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과거에 지은 죄와 실수로 인해 지금도 죄책감과 수치심과 두려움에 얽매여 있다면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으려면 먼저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과거의 잘못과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더러워진 마음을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죄로 인하여 죄책감과 수치심과 두려움이 사로잡으려고 할 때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는 쓰레기를 버리고 나면 잊어버립니다. 이미 버린 쓰레기를 기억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미 예수님의 발 앞에 내려놓은 죄를 다시 찾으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죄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